안녕하세요. 스카움트의 스카입니다. 오늘 다이어트 팔 일차 어떻게 진행이 잘 되고 계신지 모르겠어요. 어, 일단은 칠 일차까지 영상을 올려봤는데 오늘 팔 일차, 아, 운동이 또 시간이 너무 길어버리면 아, 하기 싫고 이거 영상 너무 길어서 내가 할 시간이 없겠다 싶어서 막상 또 안 하시는 그런 것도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막간을 이용해서 잠깐 할 수 있는 틈, 틈새 전신 운동을 준비해봤어요. 전신에 다 사용을 하면서, 어, 유산소도 같이 근력도 같이 사용할 수 있는 동작을 준비해봤는데 빠르게 진행을 해볼게요. 자, 정면 보고 쓰시고요. 일단 먼저 몸을 풀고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위에서 비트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옆으로. 하나, 둘, 손끝 쭉 뽑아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로테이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 사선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어깨 여기 가슴 쪽도 시원하잖아요. 아홉, 열. 여기서 돌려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머리 위로 깍지. 호흡 마시고 뱉으면서 측면으로 기울여주세요. 엉덩이 깍, 안쪽 허벅지 꽉 조이고 바닥, 발가, 발바닥 바닥 꾹 누르시고요. 그대로 올라오시고 반대쪽 쭉 늘려요. 마시고 뱉으면서 한 번 더 반대쪽 내려갈 건데 삼 초 버티고 턴 아웃 할게요. 쭉 돌려요. 하나, 둘, 셋. 돌아오셔서 왼쪽 측면 넘어가서 안쪽 허벅지 괄약근이 깍. 자, 이제 왼쪽으로 돌려요. 하나, 오른쪽으로 돌리는 거죠. 둘, 셋. 좋아요. 그대로 정면 돌아오셔서 다리 어깨 두 배 넓이 더했어. 앉아서 바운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시선 돌리고 무릎 반대쪽으로 밀어내면서 안쪽 허벅지 늘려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시선만 돌려서 다리 뒤쪽 다리 쭉 펴고 앞에 다리로 기울어져서 뒤 종아리와 햄스트링 같이 늘려요. 하나, 둘, 셋, 넷. 종아리 당기는 거 느끼시죠? 이렇게 뒤꿈치 차 있으면 안 되고 뒤꿈치 최대한 바닥 붙여야 돼요. 늘리고 그 다음에 다리를 살짝 앞쪽으로 갖고 와서 앞에 다리만 뒤꿈치 꽉 붙여서 엉덩이 뒤쪽으로 셋, 넷, 다섯. 자, 이제 다리 바꿔서 다리 바꿔서 앞에 다리 구십 도, 뒤에 다리 쭉 펴서 무게중심 앞쪽에 둬서 뒤에 뒤꿈치 뜨지 않도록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리 살짝 앞쪽으로 갖고 와서 엉덩이 뒤로 빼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대로 돌아와서 자, 무릎 살짝 굽혔다가 일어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깨금발 들었다가 내리고 앞발 들고 깨금발, 앞발, 깨금발, 앞발. 그대로 바깥쪽으로 나갔다가 안쪽, 바깥쪽 한 발씩 갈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손 머리 뒤로 갖고 와서 머리 뒤통수 쪽으로 해서 쭉 늘려요. 후. 앞쪽으로 갖고 와서 이 손으로 당겨요. 여기 어우, 팔 위쪽 근육 늘어나는 거 느끼실 거예요. 손 닫고 오늘 하루 종일 핸드폰 잡고 계시냐고 손목 많이 아프셨을 거예요. 자, 머리 뒤쪽으로. 저는 또 인트로만 한 오 분 정도 걸리네요. 자, 오 분 됐어요. 자, 다시 가슴 쪽으로 당기고 둘, 셋. 자, 턱끝 하나, 둘, 셋. 반대. 하나, 둘, 셋. 좋아요. 자, 저, 자, 간단하게 스트레칭 했는데요. 잠깐만, 죄송해요. 여기 의자를 좀 밀고.
자, 간단하게 스트레칭 했어요. 오늘 하실 운동은요, 전신 운동 할 거예요. 첫 번째 점핑 잭, 이어서 버피, 그 다음에 이어서 plank leg pull front라는 동작인데 두 다리 다 붙여서 할 거고 플랭크 포지션에서 할 거예요. 그대로 일어나서 스쿼트를 세 번 할 거고 다시 일어나서 제가 그 전에 올렸던 영상 있죠? 일어서서 복부 운동하는 거. 다리를 킥해서 toe touch를 할 거예요. 총 다섯 번, 다섯 번, 열 번을 할 건데 이 동작 이은 거를 총 열 번을 할 거예요. 그러면 스쿼트는 세 번, 삼십 개, 그리고 이 leg pull front 같은 경우에 앞뒤로 세 번씩 할 건데 그것도 삼십 개, 이 점핑 잭은 열 개를 시작하고 할 거예요. 그러면 점핑 잭은 백 개, 뭐 이런 식으로 해갖고 총 다섯 가지 동작을, 어, 열 번을 한 번에 이어서 열 번 할 거예요. 자, 같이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잠깐만. 자, 지금은 열한 시고요. 항상 제가 라이브 방송을 하던 시간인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운동 이거 끝나고 저 혼자 또 유산소 좀 따로 해서 뱃살 좀 없애고, 어, 요즘에 또 다시 reformer 운동을 한번 시작을 했어요. 혼자 티칭 연습하면서 reformer에서 운동하는 거 했어요. 그래서 오늘 또 그거 해야 될 것 같아요. 내일은 또 일찍 일어나고. 자, 여러분 같이 시작을 해볼게요. 점핑 잭 먼저 갈 건데 층간소음 있으신 분들은, 자, 밤이니까 우리 다 이렇게 층간소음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하세요. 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버피 할 건데 살짝 허벅지 쓸어내리면서 엉덩이 낮추면서 내려가세요. 그리고 손바닥 바닥 짚고 허리만 먼저 딱 내려가 버리면 허리에 부하 오니까 그래서 바닥 짚고 다리 뒤쪽으로 쭉 뺄 거예요. 그리고 발 뒤꿈치, 아까 우리 종아리 스트레칭 한 것처럼 발 뒤꿈치가 바닥에 붙을 정도로 내 뒤꿈치를 밀어내고 다시 상체가 앞쪽으로 밀려오지만 뒤꿈치를 계속 붙어 있으려고 하면서 하나, 자, 세 개 그대로 다리 끌고 올라오세요. 너무 미끄러져서. 자, 다리 끌고 올라오셔서 자, 스쿼트 할 거예요. 스쿼트 세 개. 엉덩, 발바닥 바닥 꾹 붙이고 무릎과 발끝이 같은 쪽을 보면서 엉덩이 바닥 꾹 의자 앉는다 생각하고 일어나면서 엉덩이 수축. 하나, 둘, 셋. 자, 그대로 앞 오른손 피고요. 왼발로 오른손을 터치. 하나, 여기 끌어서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자, 반대쪽 후, 하나, 후, 둘, 복부 힘을 올려요. 셋, 후, 넷, 후, 다섯. 좋아요. 바로 이어서 점핑 잭 할 거예요. 지금 한 세트가 끝난 거예요. 이거 총 열 개 할게요. 자, 바로 이어서 점핑 잭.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팔 운동 되고 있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리 골반 넓이 정도로 벌리고 허벅지 살짝 쓸어내리면서 엉덩이 뒤쪽으로 빼서 무릎 접고요. 손바닥 바닥 찍고 다리 뒤쪽으로 하나 하나 복부의 힘으로 보낸 다음에 뒤꿈치를 바닥에 붙일 것처럼 내 몸을 밀어요. 다시 상체를 앞쪽으로 끌고 오고 하나, 후, 두 개, 후, 세 개. 그대로 다리 하나, 둘 올라와서 스쿼트. 하나, 둘, 셋. 바로 킥. 하나, 후, 둘, 후. 중심 잘 잡아요. 셋, 넷. 손 내려서 쳐도 돼요. 다섯. 반대쪽. 하나. 다리가 많이 안 올라오면 이렇게 다리를 또 킥하는 게 조금 힘들면 무릎을 치세요. 이렇게. 다섯. 다시. 아, 이제 점핑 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무릎 쓰면서 이제 세 번째 바닥 찍고 발끝 아웃, 아웃. 복부 힘으로 버티고 양손은 손바닥 쫙 펴요. 그리고 어깨 빠지지 않도록 가슴 들어 올릴 거예요. 그대로 뒤꿈치 밀고 하나, 둘, 후. 뒤꿈치는 밀려있는데 뭐 내 정수리가 뽑아서 올라와요. 자, 세 개 했어요. 올라와서 스쿼트 하나, 쭉 뽑아 올라오고 둘, 쭉 엉덩이 수축, 호흡 마시, 아, 뱉으면서 올라오세요. 자, 그대로 다리 키 힘드신 분들은 무릎 치세요. 둘, 셋, 넷, 다섯. 가능하신 분은 토터치 하나, 후, 둘, 여기로 힘, 여기서부터 끌어요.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다시 하나, 네 개째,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엉덩이 두 다리 양 무릎 무릎 아 골반 넓이 허벅지 살짝 쓸면서 주저앉듯 내려오시고 그대로 손바닥 바닥. 복부 힘 줘요. 그대로 다리 아웃 아웃. 무게중심은 발끝에 두세요. 손목이 아니에요. Up.
자, 내 뒤꿈치가 바닥 끝으로 따라오고 내 정수리가 이겨서 내 몸이 앞쪽으로 나가고 이번에는 뒤, 뒤꿈치가 이겨서 내 몸이 뒤로 나가요. 다시 정수리가 이기고, 자, 그대로 하나, 둘 올라와서 스쿼트. 하나, 후, 둘, 후, 셋, 후. 잘했어요. 자, 네 개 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바깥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좋아요. 자, 이제 네 개 끝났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다리 골반 넓이 벌리시고 엉덩이 먼저 뒤로 빼면서 바닥 쓸면서 무게중심은 항상 뒤쪽에, 무거운 쪽에 가장 안전한 곳에 있어요. 손바닥 바닥 찍고 복부 힘 먼저 주세요. 복부 힘 주고 이때도 손목에 무게중심 있는 거 아니고 발, 발바닥에 무게가 받쳐 있어요. 복부 힘으로 하나, 둘 나가고 그대로 뒤꿈치 붙으려 하는데 정수리가 끌고 가고 다시 뒤, 정수리 안 가려고 하는데 뒤꿈치가 끌고 가고 한 번 더 나갔다가 후 들어가고 그대로 다시 나와서 하나, 둘 스쿼트하러 올라오세요. 자, 하나, 후, 둘, 후, 셋, 후. 자, 터치. 복근의 힘으로 하나. 여기서부터 끌어요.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반대. 후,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좋아요. 다섯 개 했어요. 이제 다섯 개 더 하면 돼요. 다섯 개 하는데 시간 얼마나 걸리지? 자, 팔 분 정도 걸렸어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신나게 화이팅! 양다리 골반 넓이, 엉덩이 먼저 살짝 뒤로 빼면서 무게중심 안전하게 발바닥 가운데 발끝과 뒤쪽 이동으로 그대로 끌고 내려오고 손바닥 바닥 찍고 그대로 아웃. 복부 힘 먼저 줘요. 아웃. 자, 뒤꿈치가 이겨서 내 몸 끌고 가고 이젠 정수리가 이겨서 앞쪽으로 가고 뒤꿈치가 다시 이기고 정수리가 이기고 뒤꿈치가 이기고 다시 앞쪽으로 올라와서 하나, 둘 스쿼트 하러 올라오세요. 자, 호흡 마시고 후 하나, 후 두 개, 후 세 개. 그대로 투 터치. 하나, 둘, 셋, 네, 사이드 측면 여기 사용되는 거 느껴주세요. 다섯, 반대쪽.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좋아요. 자, 이제 네 개 남았어요. 힘내요. 자, 점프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양다리 골반 넓이 엉덩이 먼저 빼면서 무릎 스치면서 내려와서 손바닥 안전하게 짚고요. 그대로 복부 힘 먼저 주고서 다리 아웃, 아웃. 어, 가슴 빠지지 않도록 가슴 들어 올리고 그 상태에서 뒤꿈치 끌고 가고 정수리 끌고 오고 다시 뒤꿈치 정수리 한 번 더 들어오고 나가서 스쿼트 올라갈게요. 하나, 후, 둘, 후, 셋, 후. 그대로 toe touch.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 하나, 후, 둘, 셋, 넷, 다섯. 자, 세 개만 더 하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양다리 먼저 벌리고 엉덩이 뒤로 빼면서 쓸어 내려와요. 앞에 손 짚고 복부 힘 먼저 주고 아웃, 아웃. 그대로 뒤꿈치 이겨서 나가고 정수리 뽑아서 올라가고 다시 뒤꿈치 이겨서 나가서 종아리 스트레칭까지 하고 들어오세요. 후, 호흡 마시고 후 뱉으면서 종아리 스트레칭. 다시 정수리가 이겨서 올라와서 그대로 다리 양손 옆쪽으로 발바닥 지져서 올라와요. 다시 마시고 후 뱉으면서 하나, 둘, 후, 셋. 자, 세 개 있죠? Toe touch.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마지, 아, 여덟 번째. 하나, 둘, 셋, 넷. 조금 빨리 하시면 더 효과가 많아지겠죠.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양다리 먼저 벌리고 엉덩이 뒤로 빼면서 무릎 스치면서 손바닥 바닥 찍고 몸 힘줘서 발끝 아웃, 아웃. 그대로 흉골 낮추지 않고 가슴 들고 마시고 뒤꿈치 밀면서 정수리 당기고 다시 뒤꿈치 밀고 정수리 당기고 한 번 더 뒤꿈치가 밀려서 이겨서 나가고 정수리가 그 힘 다시 이겨내서 돌아와서 하나, 둘, 스쿼트 올라오세요. 하나, 후, 둘, 후, 셋, 후. 다시 toe touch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두 개 남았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화이팅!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버피, 슬로우 버피 내려가서 후, 후. Leg pull front. 다리 나가고 들어오고 나가고 들어오고 나가고 들어오고. 이때 복부의 힘을 빼면 허리가 처지죠. 복부의 힘으로 밀어줘야 돼요. 스쿼트 하나, 둘, 셋. 자, 이거 하고 하나만 더요. 하나, 둘, 셋. 복부로 끌어올려요. 다섯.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제 딱 마지막 한 번 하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슬로우 버피 내려와요. 아웃, 아웃. 자, 아, 나가서 쭉 밀고 당기고 뒤꿈치 바닥 붙일 듯 내려갔다가 정수리 뽑아서 올라오고 다시 뒤꿈치가 이기고 정수리 뽑아 올라오고. 자, 하나, 둘, 그대로 올라와. 스쿼트. 하나, 후, 둘, 후, 셋, 후, toe touch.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자, 열 개, 총 열 개 해봤는데요. 처음이어갖고 지금 한 이십 분 정도 걸렸네요. 처음이어서 열 개 그냥 잠깐 틈내서 해봤고요. 이게 조금 더 하고 싶으신 분들은 열다섯 개 정도 하시면 될 것 같고, 제가 내일은 열다섯 개짜리 영상을 올릴 거고, 다음에는 또 다른 버전으로 해서 또 만들어 볼게요. 어, 한 번에 다 소화를 하고 한 영상을 틀었는데 내가 하다가 중도에 포기해버리면 또 스스로에게 실망을 해버리고 또 어려울 것 같으면 아예 안 눌러버리는 그런 게 있으니까 한 단계 차근차근 이제 매일 많이들 하시는 운동이잖아요. 유산소 하면 점핑잭을 많이 생각을 하시고, 코어 운동을 하면은 플랭크를 많이 또 생각을 하시고, 하체 운동하면은 또 어, 스쿼트를 많이 생각하시는데 또 복근 운동을 잘못하면 누워서 잘못해버리면 허리 여기 튕기면서 많이 하시고 목이 아프신 분들은 오히려 또 잘 안 되시는 경향이 있어서 제가 서서 복근 운동 할 수 있도록 한번 생각을 해서 짜봤어요. 어떠실지 모르고 저도 땀이 약간 삐질 났어요. 삐질. 어, 지금 정도 어, 손목도 좀 많이 안 쓸 수 있도록 한번 해봤고요. 운동하시면서 궁금한 사항이나 통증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또 어, 너무 멀리서 얘기하나? 얼굴이 잘 안 보이죠? 또 원하는 거 있으시면은 말씀해 주시면은 제가 항상 노력하면서 어, 발전할 수 있도록 노력하면서 여러분들하고 함께 같이 이루어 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자, 이제 우리 팔 일 됐고 구십이 일 남았는데 구십이 일 뒤면 꽃피는 봄이 시작될까요? 어, 시작되죠. 구십이 일 뒤면 꽃피는 봄이 옵니다. 우리 그런 벚꽃놀이 갈 때 아주 예쁘게 입고 팔뚝 자랑하면서, 예쁜 팔뚝 자랑하면서 아이 손 잡고 당당하게 언니처럼 걸어가요. 움츠리지 말고 더 이상 남 눈치 보지 말고 숨지 말고. 자, 여러분 예뻐요. 조금 더 예쁘고 조금 더 삶의 의미를 갖고 나의 삶의 질을 높이고 나의 자신감을 조금 더 향상시키면서 밝고 즐겁게 살아가기 위해 우리 이렇게 노력하는 거니까 힘들어도 자꾸 주저하고 하지, 주저하지 말고 우리 같이 조금 힘내서 같이 가봐요. 오늘도 고생했어요. 감사합니다. 안녕.